2019년 기해년도 두 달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오늘은 2020년 경자년 쥐띠 운세를 나이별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쥐띠는 상당한 집념을 가지고 있고 성적인 색욕도 매우 강한 편입니다. 사교성이나 애교가 풍부하고 대인관계가 원만하며 눈치도 매우 빠른 게 쥐띠생들입니다. 운세를 살펴볼 때는 사주팔자인 8글자를 통해서 봐야 하는데요. 오늘은 간단히 띠 운세인 두 자를 가지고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만 사주팔자로 각자의 사주를 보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조금씩 다를 수가 있습니다. 이 점 미리 양해를 바라고요. 오늘 쥐띠 운세를 끝까지 보지 않고 자기 태어난 연도만 보고서 댓글에 한 말씀 하시는 분들도 분명히 계시겠죠.
아나 지랄, 나랑 하나도 안 맞네. 때려치워.
이렇게 누르고 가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아요. 그래도 성의껏 준비를 했으므로 참고하셔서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2020년도 쥐띠의 나이별 운세를 여러분들과 함께 알아볼까요? 먼저 1948년 무자생을 알아볼까요? 대접을 받고 싶으면 먼저 대접을 해주면 좋습니다. 꾸준히 운동이나 여가 활동을 통해서 체력과 건강 관리가 필요한 시기입니다. 아직도 열심히 활동을 할 수 있는 시기이므로 넉넉한 경륜과 경험을 통해서 보람을 얻는 한 해로 만들어야 하겠습니다. 금전운은요, 지인을 통해서 뜻밖의 좋은 소식을 얻게 되는 시기입니다. 부동산과 관련된 문서로 인해서 재물운이 좋아지는 시기를 맞게 됩니다. 신경 써서 그 문서를 잘 잡으면 20년뿐만 아니라 21년까지도 금전운이 좋아지게 될 것입니다. 사업운은 너무 일찍 발복이 되면 한번 어려움을 겪고 난 이후에 사업운이 잘 풀리게 돼요. 그러니까 중반기 이후에 발복이 되는 분들이면 연말까지 바쁘게 움직일 수 있는 한 해가 될 것입니다. 이 새로운 창업이나 확장 사업은 하지 않는 것이 좋겠어요. 이 지금 주어진 사업에 최선을 다하면서 내실을 다지면 실속 있는 한 해로 보낼 수 있을 겁니다. 문서운은 두 개의 문서가 들어오는 시기입니다.
하나는 좋은 문서로 부동산운과 사업운을 활짝 열어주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나머지 하나는 썩은 문서로서 소송이나 다툼을 유발하는 문서이므로 이 시기와 상황을 잘 구분해서 패를 쓰셔야 하겠습니다. 애정운은 배우자의 건강으로 인해서 신경을 쓸 일이 많은 한 해가 될 것입니다. 하지만 살뜰하게 잘 챙겨주는 당신의 깊은 마음에 감동을 얻은 배우자와의 관계가 더욱 돈독해지는 한 해가 될 것입니다. 가와 만사성이라는 말이 있듯이 집안을 잘 다스리고 부부가 화목하면 풀리지 않는 꽉 막힌 일들도 하나씩 하나씩 풀리게 될 것입니다. 건강운은 신장이나 고혈압을 조심을 해야 합니다. 여자분들은 관절염으로 인해 가지고 고생을 할 수 있으므로 잘 관리를 해야 합니다. 또 골절사고 등은 매우 조심을 해야 하는 한 해가 될 것입니다. 이 대인관계에는요, 베푼 것만큼 내게 좋은 결과를 만들어주는 시기가 될 거예요. 마음의 여유를 가지고 아랫사람들을 잘 살펴주시기 바랍니다. 작은 것에 보살핌에 평생 고마움을 갖게 될 것이에요. 1960년생 경자생을 살펴볼까요? 금전운이 분명히 좋아지는 시기입니다. 그간 재물운이 막혀서 어려움을 겪고 마음고생을 하셨던 분들 많이 계시죠. 상당히 시원스럽게 발복이 되는 해일 겁니다. 사업운은 주춤하며 지지부진했던 일들이 조금씩 호전이 되기 시작을 하는 시기를 맞이하게 됐어요. 뜸하게 찾지 않는 사람들이 나를 찾게 되고 등을 돌리고 떠났던 사람들이 다시 나를 찾게 되니 가뭄 속에 물을 만난 물고기와 같이 활력을 얻게 되는 해입니다. 이 새로운 창업운은 초반기를 지나서 하반기로 흐를 때에 시작을 하면 좋습니다. 하지만 사주팔자에 따라서 간혹 사업운이 막혀 있는 분들도 있기 때문에 새로운 일을 벌릴 때는 꼭 미리 상담을 받아보시는 것이 현명한 방법이라고 하겠습니다. 이 문서운은 조금 멀리 보고 잡는 것이 좋습니다. 지금은 큰 이익이 되지 않을지라도 시간이 흐르면서 귀한 문서로 바뀌어서 상당한 재물운을 끌어다 줄 수 있는 이 문서운이 분명히 있거든요. 운이 흐르는 이러한 시기를 잘 잡으면 틀림없이 이 문서운이 대박을 만들어 줄 것입니다.
애정운은 대체적으로 양호한 편입니다. 부부간에 서로 화합을 하고 애인지간에도 잘 지내게 되는 해지만은 음력 5월, 6월생은 애인이나 배우자와 분명히 갈등을 겪게 될 것입니다. 당분간 냉전으로 흐르게 되므로 서로 간의 이해와 배려가 필요하고 막말이나 극단적인 돌발 행동은 절대로 자제를 해야 하겠습니다. 경자생들은요, 자신이 지니고 있는 지병을 한두 가지씩 가지고 있는 분들이 많아요. 이 2020년 경자년에는 자신의 태어난 연도가 돌아오지 않았습니까? 이럴 때는 더욱더 몸 관리를 잘 해야만이 하고요. 또 이 지병이 악화되어서 병원에 갈 일들이 있기 때문에 잘 관리를 해야 할 것입니다. 또한 지병이 재발이 되어서 삶의 질을 떨어뜨리고 또 활동성을 약하게 하기 때문에 이 건강을 잘 챙겨야 하는 해임을 명심해야 하겠습니다. 이어서 1972년 임자생을 살펴볼까요? 금전운요? 예, 양호한 해예요. 사방 어느 곳이든지 재물운이 막혀 있지는 않습니다. 그간 열심히 빠져나간 자리로 돈이 조금씩 조금씩 모이기 시작하는 해가 될 것이에요. 또한 빚으로 어려움을 겪었던 돼지띠 분들 마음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이 빚을 정리할 수 있는 기회가 분명히 올 것이에요. 무리해서 주식 투자나 부동산 투자는 해서는 안 되는 시기이고요. 빚을 짓고 굉장히 어려움을 겪었던 분들은 올해 빚잔치를 하고서 훌훌 털어버리고 홀가분하게 가시면 어떨까 싶은 마음으로 열심히 응원을 해드립니다. 사업운은요, 주의를 해야 하는 시기예요. 이 사업운은 활짝 열리는 시기가 아니기 때문에 새로운 창업이나 또 어떤 새로운 일을 무리하게 해서는 안 됩니다. 특히 동업을 해서는 절대로 안 되는 시기예요. 이러한 부분은 미리 꼭 상담을 받아보시고 결정을 하시는 것이 좋을 것입니다. 이 상담 받으라고 하니까요, 분당에 있는 보은철학원 보은도사 찾아와라고 이렇게 오해하시는 분들이 계셔요. 보은도사가 아니다 할지라도 가까운 전문 철학원에 보은 선생님 찾아가셔서 꼭 상담을 받아보시면 좋다라는 얘기입니다. 물론 보은철학원 찾아오시면 더더욱 감사하고요. 이 직장인은 나 자신을 널리 알리고 내 몸값을 높이는 좋은 해입니다. 열심히 노력을 한 만큼 보상도 주어지는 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이 문서운, 이사를 하기 위해서 잡는 문서나 자동차라든가 이러한 물건을 구입하는 정도의 문서운은 움직여도 좋습니다. 운이 좀 약하게 흐르고 있으므로 건물이나 집을 사기에는 운이 충분히 발복이 되지 않는 시기인데 미리 시작을 해서 한방 얻어맞고 대가로 빚만 지게 되는 경우가 많거든요. 오늘 보은도사의 쥐띠 운세 우리 영상을 듣는 분들은 한 분도 그런 분들이 없기를 바랍니다. 애정운은 애인이나 혹은 배우자와 사이가 좋은 시기입니다. 그간 가정불화로 인해서 타인처럼 느껴졌던 부부일지라도 조금씩 신뢰가 회복이 되면서 좋아지는 시기입니다. 이 재물운이 좋아지면은요, 배우자와의 갈등 구조도 사라지게 돼요. 그래서 항상 애정운은 재물운과 아주 밀접한 관계가 있습니다. 올해는 애인과의 사이도 헤어질 위기를 무사히 겪고 다시 마음을 다지고 시작을 하는 시기가 될 것입니다. 아직 솔로인 사람은 새로운 이성이 들어오는 해이며 한번 헤어졌던 이성과 다시 재회를 이룰 수 있는 분들도 있습니다. 건강운은요, 기관지나 갑상선 등으로 고생을 할 수가 있으며 여성들은 자궁이나 방광 등의 부인과 질환 쪽으로 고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잘 챙겨야 되는 한 해가 돼야 할 것이고요. 대인관계는 내가 노력한 것만큼 좋은 결과를 가져다주는 해로서 서로가 상부상조하는 운으로 흐르게 됩니다. 이어서 1984년 갑자생 쥐띠 운세를 알아볼까요? 금전운은 큰 돈은 아니지만 분명히 돈이 들어오는 해입니다. 돈이 들어온다라는 것은 나가는 구멍이 줄어들기만 해도 돈이 모이게 된다는 것입니다. 관리를 잘하면 적지 않은 돈을 모으게 될 거예요. 사업운을 살펴보면요, 새로운 창업을 계획하시는 분이라면 사업이 활짝 열리는 시기가 아니기 때문에 좀 더 신중하게 판단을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유통사업을 하려고 한다면 그 타이밍이 매우 중요합니다. 양력 7월에서 9월은 가급적이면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다만 2019년부터 준비하신 분들은 사업을 진행을 해도 좋으나 신중에 신중을 기해야 하는 시기임을 잊어서는 안 되겠습니다. 직장운은 지속성을 가지고 어렵고 힘들어도 꾹 참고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문서운은요, 강하게 들어와 있지는 않습니다. 이런 시기에는 억지로 문서운을 끌어들였다가는 낭패를 보기가 십상이에요.
새로운 문서를 잡을 때는 더욱더 신중에 신중을 해야 하는 시기임을 잊어서는 안 되겠습니다. 특히 주택을 마련하고자 하는 분들은 한 템포 늦추어서 다음 해로 미루어 두는 것도 좋습니다. 무리해서 부동산을 구입을 했다가 크게 후회를 하는 일이 발생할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이 애정운은 괜찮은 시기예요. 좋습니다. 미혼자는 결혼을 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지는 시기이고요. 솔로는 새롭게 인연을 맞이하는 해로서 애정운이 상당히 발복이 되는 시기입니다. 기혼자는 자녀를 얻거나 임신을 하여서 함께 기쁨을 나눌 수 있는 경사로움이 생기는 해입니다. 건강운은 정신건강에 신경을 써야 하는 해입니다. 스트레스가 가중이 되면은 제일 먼저 머리가 굉장히 많이 아프고 복잡해지는 거예요. 신경성 스트레스나 또 과로로 인해서 심리적 불안으로 인해서 우울해질 수가 있습니다. 심적으로 어려움을 겪을 수 있다라는 이 얘기죠. 안전에 신경을 쓰고 희망을 가지고 열심히 살아가야 할 갑자생입니다. 심적으로 어려움을 겪을 수 있습니다. 이 부분 기억해 주시고요. 교통사고나 안정에 신경을 쓰고 한 해를 희망을 가지고 열심히 살아가는 갑자생 여러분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대인관계는 큰 부딪힘이 없이 무난히 잘 지나게 됩니다. 다만 직장인의 경우에는 직장 상사와의 관계에서 다소 부딪힘으로 인해 스트레스를 받게 될 수 있습니다. 또한 미혼의 경우에는 부모와 이 거리를 두게 될 수 있으므로 지혜롭게 잘 극복을 해야 하겠습니다. 이어서 1996년 병자생의 쥐띠 운세는 금전운을 살펴보면 수입이 조금씩 조금씩 늘어가기는 하지만 여전히 재물에는 궁핍함을 면하기 어려운 시기입니다. 그러나 첫 술에 배부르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차근차근 저축을 하면서 돈을 모으다 보면 연말쯤에는 목돈을 손에 쥐는 병자생들도 분명히 있을 겁니다. 큰 욕심을 부리지 말고 지속성을 가지고서 나아가는 구멍인 가소비를 줄이고 저축에 신경을 쓰시기 바랍니다. 문서운은 나쁘지 않는 해입니다. 그간 관운이 약해서 또 시험운이 없어서 시험을 치려도 번번이 미역국 먹었던 병자생분들 마음고생 많이 하셨죠. 올해 시험운이 들어온 해입니다. 면허증이나 자격증 시험에 관심을 갖거나 또 그동안에 실패하신 분들은 꼭 올해 그냥 넘어가지 말고 도전을 해서 합격하시기 바랍니다.
물 들어올 때 배를 띄우면 쉽게 배를 띄울 수 있듯이 시험운이 좋을 때에 시험을 치르게 되면 합격운이 쉽게 끌어들일 수가 있습니다. 직장운은 예상치 못한 곳에서 제안이 들어오거나 혹은 내가 원하는 곳에서 나를 부르는 소리가 들리는 해예요. 취업을 원하는 분들은 취업을 하게 되고 이직을 하고자 하는 분들은 좋은 결과를 만들어낼 것입니다. 이 애정운은 양력 6월에서 8월쯤에 이별수가 발생하는 달입니다. 이런 시기에는 이유 없이 상대방에게 괜히 짜증이 나고 또 사소한 일로 다툼이 심하고 권태로움이 더해지는 시기예요. 이럴 때에는 이별을 막는 방법은 다른 게 아니에요. 서로 충분히 이해를 하고 양보를 하면서 너그러운 마음으로 상대방의 마음을 헤아려 주는 것이 최고입니다. 사이가 좋지 않는 시기에는 가능한 불필요한 언행은 삼가하고 다툼을 피하고 일단 급한 소나기는 피하고 보는 것이 좋습니다. 건강운은 만성적인 소화불량이나 혹은 두통, 스트레스로 인한 불면증으로 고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모두는 아니겠지만 예민한 성향을 가진 사람들은 이러한 부분의 건강을 잘 챙기시는 한 해가 되시길 바랍니다. 이 대인관계에서도 가족이나 지인, 친구 간의 마찰이 우려되는 시기로서 내가 먼저 이해를 하고 양보하는 마음으로 대하는 것이 좋습니다. 처음에는
내가 왜 나만 그렇게 해야 하는데?
라고 생각이 들겠지만 시간이 지나고 나면 모두가 나를 위해서 애쓰고 힘써준 사람들이 곁에 머물러 있을 겁니다. 참고로 2020년 경자년에 전세가 만료되거나 혹은 새 집으로 입주를 해야 하기 때문에 꼭 이사를 해야 하시는 분들 계시죠. 이 2020년도에 이사를 해야 되는데 어떤 방향이 좋을까? 이 부분 철학관에 가서 물어보지 않아도 될 수 있도록 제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나쁜 방향은 서북 방향인데요. 서북 방향은 천살 방향이므로 이사를 하기에는 좋지 않는 방향입니다. 이 천살이라는 것은요, 뜻을 세웠으나 현실적으로 쉽게 이룰 수 없는 상태라는 뜻으로서 감당하기 어려운 일이 발생을 하거나 또 가족 중에 누가 상복을 입는 일이 생기거나 뜻대로 마음대로 일이 안 풀려서 한숨만 늘어가게 된다라는 이러한 방향입니다. 그래서 이 방향은 피하시는 게 좋겠고요. 그 다음에 대장군 방향이 있는데요. 이 대장군 방향은 서쪽입니다. 역시 이사를 하기에는 안 좋겠죠. 또 삼살방이 있습니다. 이 삼살방향 역시 안 좋은데요. 이곳은 남쪽입니다.
그러면은 이사를 하기에 좋은 방향은 어느 쪽이냐? 동남 방향인데요. 이곳은 반안살이 머물러 있는 방향이기 때문입니다. 이 반안살의 의미는 말의 안장이라는 뜻으로서 말의 등에 안장을 얻고 그 위에 편안하게 올라탔다라는 뜻으로서 이 편안함과 출세를 의미합니다. 또 승진과 출세를 위해서 시험운이나 승진운이 꼭 필요한 분들은 방을 바꿔볼 필요도 있습니다. 이 남서쪽이나 북동쪽이나 북쪽 방향으로 바꿔보는 것도 도움이 될 것인데요. 경자년에는 좋은 운을 달리게 하는 방향에 해당이 되기 때문입니다. 오늘은 2020년 경자년 쥐띠 운세를 나이별로 말씀을 드렸는데요. 어땠나요? 조금 도움이 되셨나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잊지 마시고요. 앞으로도 보은도사는 여러분들이 좀 더 행복해지고 복을 받는 그날까지 더 좋은 영상을 가지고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